스무 살 때부터 투자를 시작하신 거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게 어떻게 가능해요? 대부분 스무 살 때는 약간 술 먹고 놀고 막 그러지 않나?
아, 물론 술도 먹고 놀았지만 돈을 벌어야 됐기 때문에 호르몬이 밑에서 커가지고 엄마 등골 희귀하면은 그것도 불효다 이제 생각해서 이 시장에서 목숨 걸고 안 되면 기술을 배우자, 약간 요런 세컨 플랜이 있었어요.
아, 네. 네네.
예.
어.
두 번째 계획에 안 가고 첫 번째에서 끝나서 다행이죠.
이십 대에게 맞는 주식 투자법 이런 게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네. 개개인의 성향에 맞게, 그리고 본인 인생의 이제 투자라는 걸 어디까지 허, 허용할 것이며 기대 수익은 어디까지로 잡을 건지, 그런 게 명확해야 사실 어느 정도의 리스크 내 인생에서 taking할 거다 혹은 그렇게 하지 않을 거다 라는 이유들이 생기잖아요. 근데 기대 수익은 엄청 높은데 펀드만 들래 라고 하면 그건 또 말이 안 되고, 네. 개개인들한테 맞는 이제 투자를 하는 게 맞다. 근데 많은 류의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투기를 하던가 혹은 자기랑 안 맞는 무언가에 투자하거나 신용 쓰는 것도 무서워해야 되고, 투자라는 게 저는 되게 어렵다라고 느끼는 게 되게 많은 영역에서 추상적이거든요. 멘탈을 포함해야 되는 순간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순간들이 있고, 주식시장이라는 건 유기체처럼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항상 살아 움직이기 때문에 예측할 수 없는 형태로 보여져요. 근데 그 안에서 이 많은 것들을 이해하고 그 본인의 내재된 욕망과 순간들을 잘 절제하고, 그럴 때 투자자로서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다. 그걸 할 수 없으면 안정적인 주식에 장기간 납입하는 게 맞는 일이죠. 네.
대부분은 그냥 돈 벌면 장땡이지 약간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
왜냐하면 주식시장은 어느 직업보다 처음 접근하는 사람이 돈을 버는 확률이 가장 높은 시장이에요. 만약 여기 계신 피디분의 직업을 내일부터 출근해서 옆에서 편집을 하는데 다음날부터 제가 이 피디님보다 편집을 잘할 확률은 십 퍼센트도 안 되겠죠? 네. 근데 주식시장은 저분이 내일 저랑 같은 주식에 투자해도 오십 대 오십이에요. 엄청나게 다르잖아요. 네. 이 접근법에서 보면 초심자의 행운이 얼마나 위험한지 <laughs> 네, 느껴지죠?
맞아, <laughs> 맞아. 위험한 것 같아.
네, 이거는 한 번의 투자에 오십 퍼센트 확률이 되고 열 번이 되면 확률이 깎이겠죠. 백 번이 되면 훨씬 더 달라질 거고, 이런 함정이 있는 게 주식시장이다. 표본이 많이 쌓일수록 격차가 벌어지는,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시장에서 오래 못 버티고 이탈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인데 많이 인지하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제 나이 또래 친구들이 돈을 많이 잃고 시장에서 떠나고, 누가 돈 많이 벌었대, 장이 좋대 하면 또 들어오고, 이제 그게 반복이니까 사람들은 항상 돈이 없죠.
이제 막 주식을 시작한 분들이 가장 실수하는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?
한 가지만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어, 네. 내가 어떤 주식을 살 때 내가 이 주식을 왜 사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지 않나. 저는 그게 막 어려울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요. 네. 근데 그게 명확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내가 이번에 엘지전자에서 냉장고가 나왔는데 딴 데 거보다 훨씬 이쁘고 기능도 좋고 그런 거에 내가 만족감을 느끼면 사는 거죠. 그게 막 어려울 필요가 없다. 진짜 투자를 막 깊게 하고 당연히 더 공부를 많이 해야겠지만 처음 단계에서는 그렇게 시작하는 거죠. 내가 이 주식을 왜 사는가? 무슨 경쟁력이 있지? 왜 얘네 회사가 돈을 많이 벌어야 되지? 하나씩 검증해 나가는 과정? 저는 그런 게 투자에서뿐만 아니라 제 인생에서도 많이 녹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어, 어떡해요?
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유튜브를 어떻게 해야 더 잘하지?
아, 스스로한테?
투자를 오래 하면 그런 발상이 트이는 것 같아요. 저를 객관화하는 작업? 내가 어떻게 해야 경쟁력이 있겠다. 각자 일을 할 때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. 투자도 마찬가지다. 인생에 대입해도 되고, 내가 투자하는 회사한테 해도 되고, 산업 전체에 해도 되고, 경쟁 우위를 분석하는 일련의 과정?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되어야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그럼 대부분이 그걸 안 한다는 거네요, 어떻게 보면은.
대부분은 사실 이 뉴스에서 막 카카오가 뭐 한대 하면 이제 카카오뱅크에 다 막 청약 넣으러 가고 <laughs> 우리나라 특성상 대중적인 여론에 많이 휩쓸리는 성향도 있고 네. 그런 것들의 노이즈를 걸러내야 되지 않을까. 음. 본인 주관이 있어야 되지 않나.
어떤 매수와 매도의 기준 이런 것도 있으실까요?
내가 이 주식을 살 때 그 기준을 까먹지 않는 거고, 반대의 매도는 명확하게 내가 살려고 했던 이유가 훼손될 때 매도를 한다. 그래서 저는 몇 프로 내렸고 네. 몇십 프로 내렸고의 기준이 아니라 시장이 아무리 많이 빠져도 내가 산 이유가 훼손되지 않으면 팔지 않는다. 근데 물론 전체 포트폴리오를 관리하는 개념에서는 당연히 시장이 대외적인 이슈가 있어서 포트폴리오가 백 퍼센트가 꽉 찼는데 시장 분위기가 안 좋은 것 같아, 유동성이 탄탄하지가 않네 라고 하면 전체 비중의 삼십 퍼센트를 내리는 거지, 여기서 특정 주식을 팔아서 삼십 퍼센트를 내리는 거는 포트폴리오를 잘못 관리하는 요인이에요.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이 전체 금액에서 골고루 팔아서 삼십 퍼센트를 나눠서 비중을 줄여야지, 어떤 거 뭐 많이 빠졌으니까 많이 올랐으니까 그걸 팔아서 비중을 줄일래 라는 접근은 매수한 이유와 모순되기 때문에 그거는 잘못 관리하는 형태가 된다.
내 기준이 진짜 중요하네요.
그쵸.
거기에서 훼손되면 팔고, 그냥 아니다 싶으면은 아무리 시장이 뭐라고 해도 가져가고.
네, 정말 맞습니다. 곤조가 있어야죠. <laughs>
근데 그 기준마저 다들 따라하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그거는 어떠? 그럼 돈깡님의 기준 뭐예요? 그거 할래요. 약간 이런 느낌?
제가 투자를 하면서 처음부터 그게 있었던 게 아니라 고민하는 시간들이 자연스럽게 그걸 만들어주거든요. 그런 일련의 고민하는 과정, 자기와의 시간? 예, 그런 것들이 항상 내 인생에서 무언가 철학을 만들기도 하고 기준을 만드는 무언가가 되기도 하고, 누군가는 거기서 신념을 갖게 되기도 하고, 그 투자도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기준을 세우려면 그 과정을 올곧이 경험해야 된다.
김짠부.